자, x가 a 이상 1 이하일 때 함수 y의 최대값이 2분의 3, 최소값이 1일 때. 자, 유리함수는요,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합니다. 그래서 a일 때하고 1일 때 큰 게 최대고 작은 게 최소예요. 그러니까 이 함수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를 나눌 필요가 있어요. 그걸 확인하려면 일단 그래프를 그려보죠. X는 2, 그리고 y는 4, 점근선이죠. 어차피 축은 중요하지 않아요. 그래서 얘를 그리고, 자, 나는 a에서 1 사이의 범위만 그릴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얘를 기준으로 이 1, 3, 4분면 방향에 그려지는 경우가 있고, 또는 얘가 x는 2, y는 4 이렇게 돼 있을 때 2, 4, 4분면 방향에 그려지는 경우가 있겠죠. 그럼 요걸 먼저 나누셔야 돼요. 그러면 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? X에 아무 값이나 대입해보라 그랬어요. 보통 대입하기 편한 게 0이어서 0을 대입했는데 지금 주어진 구간이 a에서 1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차피 나는 a와 1의 함수값들이 궁금하거든요. 그러니까 쓸데없이 0 넣지 말고 1을 넣어볼 거예요. 그러면 x가 1일 때 y는 1-2분의 4 더하기 k. 그러면 마이너스 k-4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마이너스 k-4는 k 때문에 정확한 값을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첫 번째 마이너스 k-4가 지금 요 회색 칠한 부분에 지나게 되려면 얘가 4보다 작아야 하는 상황이고요. 자, 두 번째는 마이너스 k-4가 4보다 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지금 1의 함수값이 이렇게 찍힌 거고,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. 다 그릴 필요도 없어요. 얘가 a, 얘가 1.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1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예요. 자, 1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? 그러면 방금 1일 때 값이 함수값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잖아요. 얘가 최소값이 1이다. 자, 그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가 4보다 작은 범위 맞죠? 네, 이거 만족하는 범위예요. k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. 그러면 최대값은 a일 때죠. a를 대입하시면 a 마이너스 2분의 4a 더하기 k, k 자리에 마이너스 5 대입할게요. 얘가 최대값이니까 2분의 3이 돼야 돼요. 그러면 양변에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8a 마이너스 10은 3a 마이너스 6. 자, 5a는 이항하면 4가 되죠. 네, 그래서 5a 빼기니까 a 안 구해도 돼요. 5a 4 빼기 k가 마이너스 5. 그래서 9가 됩니다. 그럼 오른쪽 경우는요. 얘가 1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인데 걔가 4보다 크니까 요렇게 1일 때 여기 이렇게 찍혔어요. 얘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. 자, 그리고 얘가 a부터니까 a는 이쪽에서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였겠죠. 그러니까 1일 때 최대값 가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1일 때 함수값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가 최대값 2분의 3이다. 근데 보세요. 지금 우리는 얘 마이너스 k 마이너스는 4보다 크다라고 했죠? 2분의 3은 4보다 큰 값이 아니에요. 그래서 얘는 성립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애초에 최대값이 2분의 3이고 최소값이 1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범위에서는 4보다 작은 영역에서만 그려져야 돼. 그러니까 4보다 큰 영역에 그려질 수가 없으니까 1번 경우밖에 안 되겠구나 하고 출발하셔도 괜찮습니다.